<laughs> 아,
우리 두 명 안 왔어.
어, 어.
쟤네. 쟤네 픽 안 잡아.
한조 컷.
나이스 한조.
왜 저러냐?
아, 아야야.
아, 야, 이리 와. 야, 쟤 나가지겠는데?
그치, 이 정도면 나가지, 뭐.
아이, 아나 한 대 맞췄는데 대가리.
내 뒤에서, 내 뒤에서. 야, 야, 나.
맡겼어.
야, 뒤 메이, 뒤 메이, 뒤 메이, 왼쪽에, 왼.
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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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뒤에.
왼쪽? 어.
어, 쟤 잡. 아, 원일이구만.
야, 메이 계속.
메이필 메이필. 아이고.
메이 잡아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어디서 쏘냐?
세빈님, 백. 살린다.
아, 힐 밴 먹었다.
빠져있어, 우리.
뭐가 쏘는 거지?
맥크리. 맥크리, 제발. 존나 잘해. 어디, 어디.
아, 두 명 잤단.
금방 살렸는데.
아나랑,
아나가 자를게요.
메이 메이 메이.
아나랑 메이만.
나이스.
예.
오늘도 괜찮네. 야, 위도우야, 나 오늘 잘하지 않냐, 근데?
음, 뭐라고?
나 오늘 잘하지 않아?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나 오늘 한 오 분 원,
그냥 널,
맥크리 컷 맥크리 컷.
미국인
그냥 널 싫어해.
그런 거 같아.
어, 오케이.
진짜 존나 싫어해. 진짜 존나 싫어해.
아무리 아직 안 나온 게?
나왔어.
갔다 와. 나 여기 있을게. 애들 다 뒤질라.
아, 이걸 못 맞춰?
일로와. 국제비티 메이. 일로와, 일로와.
모이라 컷 모이라 컷.
날라, 날라, 날라. 야, 좆됐다. 너 뒤진다. 뭐야?
따따랑.
위도우 컷 위도우 컷.
어디다 던졌어?
그냥 앞에다.
안 보이냐 이거.
겐지야 살려줘? 살리고. 말 없으면 안 살렸어. 기분 존나 상했어.
나 산후 펴줄게. 산후 폈어. 아, 아무도 호응을 안 하냐? 나만 뒤진다. 나만 뒤진다. 라인 힐.
어. 살리면 돼요.
아무도 내게서
오케이.
아직 안 썼어. 잘한다, 우리. 위도.
맥크리 컷.
위도 잘한다. 위도 있어. 서열 정리해봐.
오케이.
아까 했었는데.
컷.
오.
음. 팀 A, 팀 A.
메이 뒤쪽에 있어. 메이 뒤쪽에.
메이컷.
아야. 아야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 화물에.
저기, 거기, 뭐야, 솜브라님 말 잘 안 들려요.
맥크리 왼쪽에. 라인 잡아, 라인.
근데 아트 잘라. 아, 뭐라 개딸핀데?
죽였어, 죽였어.
뭐야, 땄어.
어, 위도우. 위도우 개피, 개피, 위도우 개피. 나이스.
메이, 메이 해킹.
솜브라님 말 안 들리네.
나이스. 밀었어.
반가워. Bonjour.
졌어, 졌어, 이지랄.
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
너무 쉽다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솜브라 말 안 하는데?
아까 하는 것 같던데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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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어, 이렇게 말해.
뭐라고요, 솜브라.
안 들려, 이제?
어, 들리는데?
안 들려요. 우와.
다시 해봐, 다시 해봐.
아와와와 이러는데?
다시 해봐.
들려요.
아바바바바? <laughs>
되긴 들려.
어, 이상해, 여기 사람들.
언니도 술 많이 먹었네. 어, 다 술 많이 먹었어.
많이 먹었, 많이 먹었죠?
아?
다 자야 되는데, 씨. 응, 아니야.
여기 보니 평균 연령 한 이십 대 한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 되는 것 같은데, 여기. 인정?
초반인데.
어, 빙벽.
오케이, 인정.
거짓말 치지 마세요.
닥쳐.
아, 저, 나 솜브라 중얼거리, 쳐.
뭐라고요? 닥, 닥치라고요?
<laughs> 오십 살.
알고 보니까 저 초딩 아님?
이딩이야, 이딩.
뭐라고?
안 들려? 뭐라고 하는지 뭐.
아니, 들린다며.
뭐라?
수바.
저,
어디 하는데?
스바.
저기 동, 동굴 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, 동굴 속에.
아, 그래?
마이크 좀 바꾸세요.
어. 어.
여기 피방이야.
그러니까 피씨방 마이크를 바꾸세요.
시방에 마이크 그 지랄이야? 발성이 너무 구려요.
발음 안 좋고요.
<laughs>
꼭 없고.
발성이 너무 구려요.
해파티네.
엔지야 사랑해.
아, 난 별로.
왜 이러는 거야, 솔직히 나한테.
얘 집착 있는 애야.
넌 나, 넌 나한테 왜 그래?
언니도 잘못 걸렸어.
딱 있어. 너 잘못 걸렸어.
집착, 집착 있어. 잘못 걸렸어. 너.
어, 위도우 있다.
또, 또.
야, 위도우 했어야지. 파라 있다, 파라. 파라 따라.
쟤네 조합 터졌어. 힐러 없어.
아, 위... 아, 파라를 따던가, 위도우를 따던가. 둘 중 하나 해봐. 존나 아파.
따는 뭐야?
나 살려, 빨리.
못 살려고 지금 뭐 다 어딘지 모르겠어.
에이.
이거 어딘지도 모르겠어.
파라 왼쪽에 있잖아, 님들.
위도우도 왼쪽.
야, 파라 위에, 왼쪽 위에 있어.
뭐야, 이거. 파라 죽었는데?
없어?
위도우 이 층으로 올라왔어. 너 메르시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아, 정크 개새끼야.
메르시 내려와라 너.
정크 개새끼야.
야, 뭐가 밟고 있나 보다.
심해, 심해.
개새끼야.
아, 이 새끼 쬐어, 이거 타고. 이 새끼 뒤에 어디 있는데, 심해?
파라타, 여기 이 층에 올라간다. 파라 왼쪽에.
어, 심해 새끼 어디 있지?
위도우도 왼쪽에.
뒤에서 심해 사운드 난다.
왔다.
이 층에 올라가 있네, 쟤. 아직 살아있어.
심해 짤.
잘했어.
어. 오케이, 좋아. 어!
어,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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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말 걸지 마, 꺼져, 꺼져.
메르시가 뒤졌네.
어!
말 걸지 마, 꺼져, 꺼져.
아.
아, 조졌다. 아, 야.
야, 맥크리 오른쪽에 메이야.
어, 마지막에 비빕시다.
파도가 친다.
우리 메이 궁씀.
얘 살린다.
나 힐 줘, 나 힐.
어디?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에이. Good shot.
제가 보살펴드리죠.
못 살려요.
이거 아나님 팀보 들어와 있나? 아, 다 들어와 있네, 우리.
남은 시간 육십
아, 심해 포탑. 야, 심해 순간적 위에 있네. 위에 있네. 야, 심해 왔다, 심해.
심해 위에.
가줄게, 가.
심해 컷.
맥크리 왼쪽에. 심해, 제 짤.
뒤에 손보라 있네.
남자.
이거 내가 호텔에서 이 새끼 못 먹은 거다.
손보라 빠졌다.
남은 시간 삼십.
어디야, 메일로 와.
수영도 나왔다.
아이고, 아파라.
어, 우리 메르시 죽었어. 아나님 저 힐 한 번만 주세요.
아, 꺼져, 꺼져, 꺼져.
어!
그거.
파츠 봅시다.
맞지? 겐지지.
최고의 플레이.
얘가 왜 파츠냐?
을.